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캐릭터를 리뷰해볼 거냐면 이번 업데이트의 찐 주인공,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에픽퀘스트에서 이 캐릭터를 무조건 만져야 돼. 그런데 이렇게까지 피닉스 깃털을 마구마구 쳐먹는 캐릭터가 또 있을까 싶은, 어떻게 보면 정말 가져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은 하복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인기 캐릭터 투표에서도 꽤나 많은 득점을 보유한 그런 캐릭터였고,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 캐릭터가 에픽퀘스트 메인 캐릭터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이 캐릭터 때문에 피닉스 깃털이 꽤나 많이 들어가고 시간과 재화가 많이 들어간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긴 한데, 그렇게 해서 새로운 캐릭터 하복을 티어 3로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TMVIP20님의 하복 티어 3 스펙입니다. 일단 에너지 공격 63,000, 거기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율, 회피 무시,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준 상태고요. 거기 영웅장비 25강 풀강의 우루는 신화급, 전설급으로 맞춰줬습니다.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매누 세트 효과 10단계 적용 중이고요. 특수장비는 분노의 CTP를 줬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대감 메커니즘이 가능한 캐릭터고 오히려 격동이랑 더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이 캐릭터가 뭐 그걸 레얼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보유한 딜러 그리고 고점 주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분노를 주실 필요 없고, 가장 괜찮은 건 아무래도 격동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뭐 월드보스 레전드나 뭐 다른 PVE를 사용하실 때는 격동이 CTP가 가장 잘 어울린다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일단 신규 캐릭터이기 때문에 스킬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리더 스킬 같은 경우에는요, 모든 팀원 에너지 공격력 50% 상승, 꽤나 괜찮은 리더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팀원에게 에너지 리더로는 꽤나 좋은 모습을 갖고 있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 슈퍼 아머 일반 방어력 플러스 40% 상승, 거기다 10% 확률로 에너지 피해를 흡수하고 흡수 시 모든 일반 공격력이 최대 20%까지 증가하는 이런 독특한 패시브를 갖고 있어서 약간 PVP도 아주 가능한 것 같긴 한데 한번 돌려봤을 때는 PVP 능력이 거의 없다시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령전이나 뭐 이떨 때는 쓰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더월드까지 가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거의 패시브 같은 경우에 스킬 피해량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TS 스킬 같은 경우에는 좀 독특한 게 있다라면은 1회 피해량이 80%가 붙어 있다라는 점, 요 점 때문이라도 대감 메커니즘이랑 아무래도 친숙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격동을 껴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어떻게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하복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이런 식으로 때려주는데 안 쓸 것 같고요. 자, 다음 2번 스킬, 논타겟에 찌찌빔, 주먹빔 날리는데 안 쓸 것 같습니다. 1, 2번은 그냥 3tier 게이지 채워주는 용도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3번 스킬, 공룡포에다 이런 식으로 회복, 거기에 자체 버프가 있는데 이게 직캐는 안 됩니다. 직캐는 안 되기 때문에 공중에 뜬 거 보고 나서 캔슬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린다는 거, 그냥 뭐 3번 보셔도 크게 상관없는데 캔슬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4번 스킬 보도록 하죠. 4번 스킬, 무적, 관통 이런 식으로 노바스럽게 좀 때려주는 모습인데 이게 아마 주력 딜링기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4번은 제일 나중에 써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하죠. 5번 스킬 피해 면역 자체 버프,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주변에 확산되는 그런 깔아주는 스킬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도 직캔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5번 쓰고 캔슬하면은 주변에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3tier 스킬을 봐야겠죠. Ultimate 스킬 이런 식으로 해서 원펀맨 같이 쫙 갈겨주는데 이게 1회 피해량 증가가 있어서 꽤나 데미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다단계 피해량이 붙어있는 격동이 좋다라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고요. 어찌됐거나 티어 3의 몰빵 캐릭터라고 보시는 게 조금 마음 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같은 경우에는 뭐 ultimate 스킬 채우는 용도로 1, 2, 2 사용한다고 했을 때 1, 2, 3 던지고 캔슬 5, 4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것 같고요. 만약에 ultimate 스킬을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3캔, 5캔, 4캔, ultimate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스킬 순서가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한번 하복 티어 3 갖다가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기대는 안 하거든요. 그런데 과연 어떤 메커니즘을 갖고 있을지. 일단 4번, 5번을 써준다라는 건 천만 다행인 부분인 것 같고요. 4번에 돌진기가 있고 5번에 주변 깔아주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5번, 4번만 써주나요? 5번 지속시간이 꽤나 길어가지고 5번, 4번만 써주는 안타까운 모습이 조금 많이 아쉬운데 여기서 3번까지 딱 써줬으면 완벽했을 텐데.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건 뭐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라면 다시 한번 하복 세팅하려면 쿨감을 좀 더 줄이지 않을까. 쿨감을 한 45% 아니면 43%로 유지해서 3번이나 2번을 좀 더 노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긴 하거든요. 근데 속도면으로 봤을 때는 조금 히트수가 괜찮다 보니까 파견 임무를 꽤나 괜찮게는 밀어줍니다. 2분 16초에 1페이지를 밀어주는 모습이라서 엄청 좋은 딜러 뭐 이렇게 보긴 힘들겠지만은 아무래도 뭐 리더로 쓰시기엔 초보분들, 아무래도 퓨파 입문자분들에게는 꽤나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캐릭터를 키우기 위해서는 입문자는 가랑이가 찢어지기 때문에 조금 뭐 그냥 가지고 노는 장난감 또는 뭐 리더 딸이 이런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뭔가 피깃을 쓴 만큼 뭔가 많이 아쉬워요.
자, 한번 널 레전드 모드 레전드 30단계 하복 티어 3 갖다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요번에는 스타로드 리더를 갖고 왔어요. 아, 자체 리더 되는데 왜 그러냐요 할 수도 있겠지만 뭔가 기준이 스타로드 기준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림없는 딜. 뭔가 딜이 시원치가 않죠? 뭔가 굉장히 많이 결여돼 있는 느낌이랄까? 과연 티어 3까지 박으면 확실히 티어 3는 아, 예, 시원하죠. 그래서 이 캐릭터를 평가할 때도 아무래도 티어 3 one tool이지 않냐라는 말들이 좀 지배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반 로테이션에서 엄청난 딜을 뽑아준다? 요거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ultimate을 한 방 한 방 우겨 넣어주는 게 가장 좋다. 그렇다면은 뭐다? 분노를 굳이 채워줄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뭐 파괴라든지 아니면 격동이 아무래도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캐릭터는 어디까지나 리더 활용도가 있을 뿐 딜러로 쓰면 조금 약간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분명히 이 캐릭터를 딜러로 사용하시면 좋다라는 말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이 캐릭터를 키우기 위해서는 꽤나 많은 재화가 많이 들어가고 거기다가 시간도 많이 들어가는 그런 편이죠. 거기에다가 초보분들이 입문하실 때 꽤나 괜찮은 리더 딜러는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분들이 했다가는 계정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긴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고인물용이냐라고 했을 때 고인물 분들은 뭐 이미 티어 4가 있는 상황에서 굳이 하복을 갈 이유가 없다라는 것도 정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에픽퀘스트 캐릭터 치고는 꽤나 준수한, 어떻게 근데 보다 보면은 에픽퀘스트 메인 캐릭터 같은 경우에 다들 꽤나 괜찮은 성능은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픽퀘스트 스토리캐 딸이 정도라고 평가하는 게 가장 맞는 표현인 것 같긴 해요. 무조건 안 좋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도 이 캐릭터가 리더도 되고 뭣도 되고 하기 때문에 차후에 뭐 예를 들어서 주자에서 밀려난다라고 하든 아니면 뭐 딜러에서 밀려난다고 하든 리더로서 바뀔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절대 손해보는 캐릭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개인적으로 이게 엄청나게 효율성이 좋다? 뭐 예를 들어서 기존의 티어 3만으로도 엄청난 효율성을 냈던 그런 캐릭터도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 닥터 스트레인지라든지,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경우에 30단계 그리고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 유니폼을 입어도 이거보다 훨씬 빠릅니다. 이거에 한 2배보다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에픽퀘스트 캐릭터를 똑같이 분노 주고 비교를 했을 때 닥터 스트레인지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굳이 내가 에픽퀘스트 메인 캐릭터를 키워가지고 내가 이 게임을 진행을 하겠다 하신다면 차라리 닥스를 키우는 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이득일 수는 있어요. 이건 시각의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성능 면으로 봤을 땐 닥터 스트레인지가 월등히 좋거든요. 당연히 유니폼 차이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하복 자체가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다 라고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 그런 건 있죠. 리스크가 없는 캐릭터, 손해를 그다지 많이 안 보는 캐릭터, 어찌됐든 리더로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오케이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리더로서는 오케이, 하지만 딜러로서는 그렇게 높은 평가는 주긴 힘들 것 같습니다. 먹은 만큼 토해내야 될 거 아니야. 자, 오늘은 새로운 티어3가 된 하복 티어3를 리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분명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격동이 좋으니까 격동으로 리뷰했어야 되지 않냐. 그 말도 맞습니다. 격동으로 리뷰하면 이 결과값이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분명히 월드보스 레전드에서 아니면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조금 더 좋은 모습은 보여줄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뭐 파견 임무라든지 아니면 뭐 얼라이언스 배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가 힘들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PVE를 캐릭터 리뷰할 때는 분노를 기준으로 리뷰를 하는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효율성이 떨어지는 캐릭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격동을 들면 꽤나 좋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고 리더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캐릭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하지만 이 캐릭터 갖다가 뭐 메타에 합류한다든지 아니면 뭐 기존에 있었던 캐릭터랑 뭐 교체가 된다든지 뭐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하복에 대해서 높은 점수는 줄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손해는 안 보는 그런 캐릭터 싶습니다. 분명히 같은 등급에 있는 같은 에픽퀘스트 스토리 캐릭터였던 닥터 스트레인지랑 놓고 비교해봤을 때 데미지 부분은 닥터 스트레인지가 훨씬 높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하복이 조금 뭔가 유니폼만 나오면 떡상하지 않을까?
I'm caught in your whisper. There's nothing that I could do to want to escape from you. Yeah. I'm caught in your whisper. There's nothing that I could do to want to.